빠빠라빠 짜파게티 농심 짜파게티. 이번 누굴까? 안녕하세요. 제 사랑하는 아내가 하늘로 간 후 옛날, 아, 남자구나. 안녕하세요. 제 사랑하는 아내가 하늘로 간 후 옛날 생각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 오랜 집을 팔고 새 집을 구매하기로 했어요. 구매한 그 집도 조금 리모델링이 필요한 것 같아요. 청소도 좀 해야 할 것이고 라디에이터 조립도 필요합니다. 일이 많아요. 혼자 다 하기엔 역부족이군요. 이 오랜 집에 머무르는 것 자체로 괴로워서 최대한 빨리 이사를 갔으면 해요. 어쨌든 이 집에 나가려면 새로 구매한 집이 이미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 상태여야겠어요. 새로운 집에선 저뿐만 아니라 두 딸도 같이 산답니다. 방은 밝은 가-, 하늘색 컬러가 주-, 칠해져 있으면 좋겠네요. 딸들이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거든요. 좋은 서둘러 주시면 바랍니다. 어, 어, 이렇게 말하면은 내가 또, 또 이렇게 가죠. 근데 이게 또 이렇게 말하, 말하시면 너무 슬프잖아요. 이렇게 아내 잃으셨, 아내 이렇게 떠나시고, 어, 내가 또 이쁘게 꾸며줘야겠다. 자, 이쁘게 꾸며줘볼까? 가자! 이제 이쁘게 꾸며볼게요. 여기 아니네. 여기도 아니네. 두 딸이랑 같이 산다 했는데 여긴가? 뭐야? 올라간 데 없는디? 어? 뭐야? 뭐지? 여기가 아닌가? 어? 어? 잠깐만. 다른 방 데스크인데? 근데 뭐 가는 데가 없는데? 아, 여긴가? 아, 여기구나. 어머, 지하 벙커가 있어요. 좋네. 지하 벙커 있고 먼지 닦기. 와우. 잠깐, 여기 방사능 표시 있는데? 잠깐, 여기 괜찮은 거 맞아요? 누누누누누, 누누누누누. 잠깐, 여기, 여기, 여기 집 맞아? 두 딸이랑 같이 산다 했는데? 여기 집 맞죠? 집 맞겠지? 아이고, 집이 아니라 그런 건.
그러니까 외국에서 이런 집 많잖아요. 깨끗하게 청소해야겠다. 안, 이렇게 새 집으로 이사 오셨다고 하는데 지저분하게 지낼 수 없잖아요. 제가 깨끗하게 청소해드려야겠다. 혼자만 하는 사랑이 어우, 벌레 왜 이렇게 많니? 숭. 이제 하수구 있어서 그런 것 같아, 하수구요. 숭. 어우, 바퀴벌레 너무 많다, 이거. 이거 세스코 불러야겠어. 뮤스코! 유정이, 유정이 관리하고 있는 뮤스코를 부르신다면 벌레는 걱정 없어요. 모든 벌레를 싹들이 없어주겠습니다. 쏙쏙쏙쏙쏙. 나와라, 벌레야! 나와라, 벌레야! 어디 있는데? 제가 원래 익살스럽잖아요. 저처럼 익살스러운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어우, 진짜 지저분해. 어떡해. 너무 지저분한데? 이거 다 언제 정리하냐? 바퀴벌레는 어디 있는겨? 와우, 진짜. 하, 정말 이 많은 걸 언제 정리해야 되나? 왜, 왜 총도 있어? 이거 다 팔면 안 되나? 너무 많잖아. 이거 솔직히 너무 많다, 이거는. 이렇게 해서 언제 옮겨? 아, 잠깐만. 음. 안 되겠구만. 제가 아주 멋있게 정리를 해드려야겠어요. 어디 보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올린 데가 없는데? 이게 휘발유 이거 가지고 있어서 뭐 하시려고 이거. 이거, 이거 다 팔면 안 돼? 너무 많은데? 하나. 이렇게 해서 언제 올려줘? 둘. <laughs> 아, 뭐야, 이거. 와.
이거 오늘도 끝낼 수 있긴 해? 얘를 여기에 놔두자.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아, 전 또 이게 약간 저는 이렇게 그, 뭐냐. 딱 일렬로 놔둬야 돼요. 약간 제가 또 이런 걸 잘 못 봐가지고 한번 정리를 시작하면 딱 이렇게 일자로. 어디 보자. 어, 있다, 있다. 이렇게. 근데 실제로도 줄 맞춰서 정리해요. 냉장고며 저 천, 첫장이며 다 줄 맞춰서 정리해요. 왜 안 들려? 왜 안 들려? 예, 야, 어? 사라졌어. 어, 다른 건데? 아, 이러면 나 오늘, 오늘 중으로 못 끝냈는데, 이거 백 퍼센트 오늘 중으로 못 끝내. 나 이 상태면. 아, 괜히 이, 이 사람 거 했네. 아, 아내, 아내 너무 슬프다고 이거 했는데. 아, 나 이러면 오늘 안에 이거 못 끝내는데. 아, 이거 오늘, 오늘 밤새야겠네. 이것 때문에. 뚜뚜루뚜뚜, 뚜뚜루뚜뚜뚜. 허그라뇨. 어떻게 허그라고 하실 수 있어요? 아이고야.
되지. 어, 저, 호, 저는 아니, 호구 아니에요. 뜨뜨뜨뜨. 없나 이제? 아, 저 너무 남은 두 자리 너무 신경 쓰이는데? 아, 이거 너무 윗부분이 힘들다. 아, 이거 다 언제 해? 하지만 난 한다. 나나나. 어, 이거 다른 건데? 그랬다. 아, 이거 안 맞는데? 맞는 건가? 맞나? 아, 간지러. 얼굴이 왜 간지럽지? 누가 내 얼굴을 얘기하나? 잠깐만 기다려보자. 이거를, 어, 이렇게, 잠깐만. 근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어우야. 근데 바퀴벌레 어디 있지? 아니에요. 여드름이라노. 잠깐만, 조용 좀 있다 하고, 나 이러다가 하루 종일 걸릴 수 있어. 어, 제가 얼마나 피부가 좋은데요. 피부에 하, 하얗다는 소리도 많이 듣는데. 전 화장도 안 합니다.
뚱뚜릉 뚱뚱뚱뚱 뚱뚜란딴딴 투투루뚜뚜뚜뚜 빠빠라빠빠. 깔끔하구만. 깔끔해요. 여기에서 딸내미들이랑 같이 산다는 거 맞지? 딸내미랑 같이 사는데 너무 너무 사는 곳이 그런데 좀 이쁘게 꾸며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음, 특별히 이거 해준다. 아니야, 못났어. 이게 나을 것 같아. 이게 제일 무난해. 내가 보니까 이게 제일 무난해요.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러브하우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따 따따 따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화장실. 루루루루루루. 예전에 러브하우스 재밌게 봤었는데 이제 우, 우실 일만 남았네. 이제 우실 일만 남았어. 자, 저기는 좀 오래 걸리니까 우선 딴 것부터 제가 빨리 끝내야겠어요. 제가 저기를 뭐 계속하면은 오래 걸리니까 좀 이따 이쁘게 정리해야지. 여긴가? 어, 뭐야? 어, 바뀌네? 가구 놓기. 먼지가 어디 있는겨? 왜 나만 안 보여? 여기 있는디? 여긴디? 어디 있는겨? 전기 발전. 새로운 아내. 전기 발전? 전기 발전. 전기 발전?
전기발전? 전기발전. 어, 진짜. 전기. 이거. 이걸 어디에 놔둬야 되는 거지? 싱크대가 있는 주방 선반? 아, 그럼 잠깐만. 주방 하면은 잠깐만, 이거, 이거 잠깐만, 이제부터 인테리어가 시작되는구만? 이제부터 인테리어가 시작되었어? 그러면은 빨리 움직였다. 아, 그러니까 이게 그거네요. 이게 밥, 라이스 이렇게 하니까 밥이고 마카로니. 아, 여기가 주방인가 봐요. 여기가 주방이었네. 어, 빨리 해줘야겠다. 나 여기가 주방인지도 몰랐네. 벙커에 주방을 두다니. 대단하시구만. 근데 분명히 아까 두 딸과 같이 살 집이 아니었나? 제가 아까 그거 하지 않았나? 두 딸과 같이 산다고 하셨는데. 잠시만요. 분명히 아까 두 딸과 같이 산다 했는데. 탁 이렇게 가져오면 되겠다. 아, 분명히 그랬잖아요. 두 딸이랑 같이 산다고. 근데 왜 갑자기 왜 붕 뜨냐? 아, 안 되는데. 이 아래로 옮겨야겠다. 왜 갑자기 이렇게 됐지? 왜, 왜 갑자기 두 딸이랑 산다 했는데 분명히? 이게 거짓말 쳤나? 나한테 약간 감정을 이런 걸 해가지고 내 빨리 집을 만들게 하려고 그런 속셈인가? 그럴 수 있어요. 빨리 내 편지 그런 거 있잖아요. 편지 같은 거 쓸 때 약간 슬픈 사연이신 분들이 좀 잘 뽑히는 그런 거? 헉, 그런가 보다. 소름. 그래서 나한테 일부러 이거 뽑히게 하려고. 와, 대단하시구만. 대단하신 분이야.
와, 대단하죠. 그, 그렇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진짜 이거는 이거 아니면 이상해. 왜냐하면은 두 딸이랑 산다고 했는데 갑자기 여기에 싱크대를 설치를 하고. 역시 저도 예전에 라디오 상담 많이 했었어요. 그 라디오 상담 올리는 거. 그거 해가지고 예전에 돼가지고 비타민제 얻고 그랬는데 예전에 라디오 참 많이 들었죠. 지금은 라디오 안 듣고. 아, 왠지 이거 지하 벙커 같은데. 아, 거짓 사연 아니에요. 저는 제 진짜 얘기만 했어요. 제가 예전에 라디오 사연으로 붕어빵 얘기를 올렸어요. 아, 뭐 그때 겨울이었거든요. 제 붕어빵 그때 아, 저희 집 근처에는 붕어빵 파는 데가 있는데 붕어빵이 정말 맛있다. 일곱 개에 천 원이다. 그래서 올렸던 기억이 있죠. 그래가지고 그때 그 라디오 해주셨던 분이 아, 그 이름이 기억이 안 나시네. 그 라디오 해 라디오 해주신 디제이 분께서 내가 그때 나 닉네임 뭐로 했더라? 닉네임 뭐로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저 읽어주면서 아, 저희 집도 아, 겨울에는 정말 붕어빵이 최고죠 하면서 막 이렇게 말씀하셨던 게 기억나네요. 저 붕어빵 맛있게 먹었는데 붕어빵 맛있어요. 뭐야, 얘 여기 있었어? 그러면 아, 이거 안 맞는데. 그래서 붕어빵 예전에 어? 우와, 이렇게 붕어빵. 아, 이거 이상해졌어. 아, 붕어빵 먹고 싶다. 팥 들어가지고 야미야미 먹고 싶다. 아, 왜 여기 또 있어? 맛있는데.
응? 왜 안 되지? 아, 계란빵도 맛있고 갑자기 계란빵 먹고 싶다. 계란빵 맛있는데. 뭐야? 야, 너 또 여기 있냐? 됐다? 없지? 아, 저기 또 있다. 샌드위치요? 샌드위치, 감자 샌드위치. 포테이토 샌드위치 좋아해요. 후! 자, 이거는 어떻게 올리지? 이거를 여기 놔둘 수 있나? 아, 된다. 포테이토 샌드위치 맛있는데. 응? 아, 근데 여기, 여기 놔두면 안 되겠다. 저거 안 맞아. 저요? 저는 약간 요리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감자 요리를 좀 많이 하는 편이죠. 감자 맛있어. 이번에도 감자로 또 뭐 맛있는 거를 만들고 싶은데, 감자로 뭘 만들지? 감자 영상이요? 그거 제 손이 나오겠네요. 근데 어차피 전에도 내 손 올려가지고 얘를 음, 잠깐만 보자. 감자 만든 걸로? 아, 근데 요리, 제 요리를 좋아하긴 좋아하죠. 만드는 것도 좋고, 먹는 것도 좋아하고. 근데 많이 먹지는 못해가지고, 제가 예전에 많이 먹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키가 많이 컸는데, 이게 장이 안 좋아졌나, 위가 안 좋아졌나, 어느 순간 많이 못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먹지 못하고 딱 그 뷔페를 못 가요. 뷔페 가도 많이 못 먹어서 돈만 아까워서. 뷔페는 안 가고 뷔페는 안 가고 그 대신 음식점 음식점 같은 데 가서 많이 시켜 먹는. 뷔페는 이상하게 많이 못 먹는데 음식점 같은 데는 많이 먹는. 내 아예 선반 정리 중에. 거의 다 했어요. 어, 노래가 사라졌어. 내 노래! 아니, 노래가 없네. 이걸 위로 올리고 싶은데. 약간, 조금 들어가면 안 돼. 이거 뭐지? 어, 이거 내 동고래 모양으로 놔둬야겠다. 이렇게 앞에 꺼내기 편하게. 돌고래 아닌가? 이거 생선인가? 아, 생선이구나. 노래가 사라졌어. 됐어! 워후! 깔끔하구만? 그럼 얘를 잠, 여기에 와가야겠다, 여기. 이렇게 옮기고, 그 다음에, 잠깐만, 여기 어디에 먼지 있다는데? 왜 난 안 보이지? 그런 다음에, 싱크대가 있는 주방 선반. 싱크대가 있는 주방 선반. 싱크대가 있는 주방 선반. 됐다. 색깔은 여기가 화이트. 화이트, 문, 왼쪽 문짝. 어, 그런 것도 바꿀 수 있는데? 아니야, 이거 화이트가 예뻐. 난 화이트가 좋아. 그러면, 하고, 양문형 주방 선반. 양문형 주방 선반. 그리고 벽 수납장. 수납. 벽 수납. 벽 수납장. 어, 찾았다. 이거다. 어, 왜 이렇게 작아? 아, 여기구나. 이렇게 한 각도로 볼 때 한 요 정도. 벙커 침대? 벙커 침대. 벙커 침대. 벙커 침대.
아, 다른 거구나. 아, 이래서 안 됐구나. 아, 그렇군. 다른 거였어요. 인덕션 가스레인지. 인덕션. 인덕션. 이게 무슨 일이람? 어, 저는 인덕션보다는 그냥 가스레인지가 좋은데. 심플 테이블. 심플 테이블. 심플. 음, 이거는 체리우드. 체리우드의 다리가 체리우드. 후후. 여기 밥 먹으면 되겠다. 하수구에 냄새 나겠다. 그리고 의자. 의자, 의자. 아까 의자 뭐라고 써있었지? 아이엔지 인골프? 이건가? 체리우드. 됐다. 완벽하구만. 얼마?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원. 예!